이게 일본 남자들이 환장하는 소울푸드 같은 음식이거든. 레시피도 간단하고 정말 맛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. 돈테키 시작! 먼저 돼지 목살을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두께로 두툼하게 썰어줄 거야. 그리고 목살에 맛소금, 후추, 감자 전분을 뿌린 다음 골고루 펴발라줘.
후추는 구우면 안 좋다는데?
그래서 맛있는 거란다.
아,
농담이고 구워진 후추에서만 나는 풍미가 있단다. 이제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른 다음 중불에서 앞뒤로 이 분씩 구워줄 거야.
다 좋은데 기름 튀는 게 좀 그렇네요.
그럼 다 좋은 게 아니잖아.
아,
그리고 불을 약불로 내린 다음 뚜껑을 덮고 앞뒤로 삼 분씩 더 구워줘.
총 십 분 만에 이 두꺼운 고기가 다 익을까요?
아직은 덜 익은 상태인데 고기를 꺼내서 오 분간 레스팅 해주면 딱 맞게 익을 거야. 그동안 소스를 만들 거야. 양파 반 개를 강판에 갈아줘.
집에 강판이 없는데요.
칼로 곱게 다져주면 된단다. 간양파에 우스터소스, 진간장, 미림, 설탕, 식초, 다진 마늘을 넣고 섞어준 다음 아까 고기를 굽던 팬에 그대로 부어줄 거야. 그리고 딱 삼 분만 끓여줘. 삼 분 뒤 불을 약불로 내리고 버터 한 조각을 풀어준 다음 레스팅이 끝난 목살을 넣고 살짝만 데워주면 일본식 돼지고기 스테이크 돈테키 끝!
일본인들은 저 소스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추성호님이 먹던 스테이크 소스도 다 저 계열이란다. 보통 돈테키는 양배추채랑 같이 먹거든. 여기에 다른 소스 말고 시오다레 소스를 뿌려주면 단짠단짠한 게 끝도 없이 계속 들어갈 거야. 뚝딱! 뚝딱이 형이 직접 만든 음식을 맛보고 싶다면.
뚝딱이형 푸드몰로 오세요. 뚝딱.